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하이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지난번에 하이브가 BTS 개별 멤버들과 재계약에 성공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5년 이 멤버들이 모두 군대를 제대했을 때 다시 한번 완전체로 하이브 내에서 BTS 방탄소년단이 활동할 수 있는 기본적인 토대는 마련됐죠. 근데 이게 BTS가 최소한 2년 동안은 함께 공연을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도 이 하이브는 실적에 대한 우려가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이 BTS 멤버들이 개별적으로 입대를 하고 개별적으로 그전에 개인 활동들을 하고 가면서 이들이 남겨놓은 앨범과 또 이런 음원들이 회사에 충분히 수익을 가져다주고 있다는 것을 요번에 보여줬죠. 여기다가 하이브가 키운 르세라핌이나 이런 신규 신예 아티스트들이 이 공연 활동을 꾸준히 벌이면서 시장 내에서 나름 이 BTS의 공백을 메꿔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하이브 같은 경우는 다양한 레이블을 갖고 각각의 이 아티스트들을 지원하고 육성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나름대로 플랫폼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BTS뿐만 아니라 Tomorrow by Tomorrow나 프로스미 9, 세븐틴, 르세라핌, 또 뉴진스 같은 우리가 익히 들어본 아티스트들을 잘 키우고 있죠. 그리고 이들이 특히 여성 걸그룹 같은 경우는 활발하게 활동을 벌이고 있고 또 모델 활동도 하면서 광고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하이브의 이 알짜배기 알짜배기 아이템이라고 부르긴 뭐하지만 하여튼 그 아티스트들이 나름대로의 밥값 이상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에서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 BTS가 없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엔터 기업이라는 것을 증명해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앨범이나 음원이 지금 전체 매출의 44.56%를 차지하는데 이쪽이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이거는 이 BTS가 군대를 가기 전에 개별 멤버들이 각각의 개인 활동을 벌이고 입대를 하면서 이들이 남긴 음반과 음원이 시장에서 충분히 돈을 벌어주는 그런 아이템이 돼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작년 실적을 놓고 보면 재작년과 확실히 실적이 좋아진 걸 숫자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출액뿐만 아니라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당기 순이익도 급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하이브가 BTS 완전체가 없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엔터 기업이라는 것을 숫자로 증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최대주주 방시혁 씨를 포함해서 특수관계 포함하면 32.47%로 나름대로 이제 경영권은 안정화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이 하이브는 내부에 현금을 많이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만큼 현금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적대적 M&A에 쉽게 노출될 수가 있죠. 최대주주 지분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이런 적대적 M&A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32.47%를 갖고 있는 것은 나름 이런 경영권 분쟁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안정적인 모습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하이브는 이 BTS와 2025년까지 이 완전체로 이제 전속 멤버 계약을 다 맺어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2025년 이후에는 완전체로 활동하는 것을 이 하이브 소속으로 완전체로 활동하는 모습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문제는 하이브에 있어서 이 하이브 주가의 발목을 잡는 건 주요 주주 중에 하나인 바로 넷마블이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시장에 팔고 있다는 것이죠. 지난해 연말 11월 14일 날 지금 250만 주를 블록딜로 매각을 하면서 약 5,235억 정도를 돈을 이제 손에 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넷마블이 이렇게 주식을 판 것은 보유하고 이제 자체 사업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자체적으로도 주가를 부양하기 위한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 투자 자산 중에 이 하이브 지분을 일부 매각을 해서 자신들의 주가, 넷마블의 주가를 부양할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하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넷마블은 여전히 503만 주나 갖고 있는 주요 주주입니다. 12.08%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이 하이브 주가가 또다시 반등을 하면 일부 블록딜을 추가적으로 더할 수 있다는 것은 지난번 이 잔여지분 12.08%에 대해서 90일 동안만 보호회수를 약속했기 때문에 90일이 지난, 그러니까 작년 11월 달이니까 올해 한 3월이죠. 3월이 지난 이후에는 언제든지 이 503만 주에 대해서 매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물론 전체를 다 매각하지 않겠지만 요번처럼 한 250만 주 정도 나눠서 매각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250만 주를 20만 9,400원에 매각을 했기 때문에 그거보다 높은 가격, 특히 이제 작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23만 원 정도로 평가되기 때문에 23만 원을 넘어갈 경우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하이브의 주가도 지금 현재 23만 원을 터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넷마블의 잔여 지분이 언제든지 블록딜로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11월 달에도 넷마블의 지분이 이제 블록딜로 매각이 된 이후에 주가가 요 근래에 그 저점을 찍었고, 그 이후에 그 매물을 소화하고 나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오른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도 요번에 또 이 넷마블의 블록딜이 나온다면 그 블록딜 물량이 시장에 나오고 가격 조정을 받은 이후에 저가 매수에 나서면 충분히 좋은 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